안녕하세요, 융PD입니다. 이번에 제3기 달서 맛 식객단으로 활동하게 됐는데요. 그래서 이번에 달토끼빵 행사장을 다녀왔습니다. 행사장에서는 달토끼빵 함께 만들기, 달토끼빵 그림 전시, 그리고 내빈 소개, 경과보고, 참가상 수여, 달토끼빵 나눔 전달식, 피켓 퍼포먼스, 맛있는 토크쇼 진행되었는데 그럼 함께 보실까요? 손도 꼼꼼히 닦고 모자도 쓰고 위생장갑도 끼고.
성아, 성아, 손 펴야지. 성아, 손 펴.
감사드립니다. 오늘 행사는 달토기빵이 달서구 대표 명품빵으로 거듭나기 위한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는 행사로 그간의 달토기빵이 있기까지 추진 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발딛고 있는 이곳 달서구는 대구 최초로 구석기 유물이 출토되어 대구 역사를 2만 년으로 끌어올린 아주 중요한 곳입니다.
예, 그 달서구청장 여러분들 오늘 기분 좋지요? 밖에는 화사한 햇살 속에 있잖아, 그렇죠?
아파트 숲이 즐비한 도심 속에 2만 년의 역사를 간직한 구석기 유적이 우리 구에 있다는 것은 정말 행운인 것 같습니다.
계신 분들이 계십니다. 바로 달서구 5개 어린이집 우리 원아 친구들과 상서고등학교 제과제빵과 그리고 사단법인 대한제과협회 달서구 지부 모든 분들이 함께 이렇게 만들어주고 계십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2만 년 전 은하수를 건너온 맛있는 달토기빵 시간여행에 금봉 어린이집 17명, 계명문화대학교 부설 어린이집 21명, 성서 전석 어린이집 8명, 우주과학 어린이집 8명, 효성 어린이집 12명, 총 66명의 친구들이 참여하여 달토기빵 그림 전시 및 달토기빵 함께 만들기에 참여를 해 주었습니다. 어린이집 이안, 성서 전석 어린이집 이선우, 우주과학 어린이집 김도운, 효성 어린이집 홍다경. 자, 금봉 어린이집 서지환 친구에게 먼저 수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례대로 이렇게 수여를 할 거고요. 자, 그럼 네.
왠지 펼치는 것까지는 무리인 것 같고, 네, 들고 사진 촬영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가슴 앞으로 우리 상장 이렇게 들어주세요. 자, 그러면 기념 촬영 하겠습니다. 자, V, 우리 친구들 V. <laughs> 우리 선생님들의 자, 우리 안병건 대한제과협회 달서구 지부장님께서 자, 마지막으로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달토기빵! 하나, 둘, 셋! 까꿍 요렇게.